찬미 예수님, 네, 오늘은 6.25 전쟁이 있었던 날이고 또 우리나라에서는 우리 민족의 화해와 일치 평화를 위한 미사가 봉헌되는 날이죠. 뭐 지금 또 이렇게 또 좀 약간 시끄러웠다가 뭐 그러고 있는데 코로나도 있고 한 상황에서 우리나라는 어떻게 보면 또 이런 이중고의 고통을 아직까지도 겪고 있고 정말 전 세계 유일한 분단 국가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 자신들도 그렇지만 북한의 하느님을 모르고 살아가는 또 많은 분들 위해서도 빨리 평화 통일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해야겠고, 그것을 위해서 저녁 9시마다 이렇게 전국적으로 주모송을 바치고 있으니까 그것도 꼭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네, 오늘 복음 말씀은 뭐 청하라, 구하라, 받을 거다. 그리고 이제 이웃을 또 77번씩 70번이라도 뭐 용서해라. 그런 뭐 서로서로 용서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이제 화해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취지를 담고 있는 복음 말씀을 이렇게 또 받아 보았습니다. 근데 화해라는 게 뭘까요, 도대체? 우리가 화해하면 이제 친교라는 게 이루어지죠. 근데 친교는 일방적일 수가 없는 거죠. 근데 약간은 누군가와 싸우고 나서 내가 일방적으로 다가가면서도 그거를 화해하고 싶다고 말하는 것처럼 자신도 속아서 그렇게 할 수가 있겠죠. 그런 것에 대해서 좀 한번 오늘 같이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 사람은 스탠리 밀그램이라고 하는 이제 사람인데, 이 사람이 유명한 것은 이런 이제 권력에 대한 재밌는 실험을 많이 했어요. 좀 잔인하기도 하면서 이렇게 갖다 놓고 이제 한 사람 보고 이건 뭐 그냥 실험하는 거니까 이제 뭐 문제 내고 틀리면 이제 다른 방에 있는 사람이 전기 충격을 계속 받는 거죠. 근데 450볼트까지 누르는 사람은 몇 명 있는가? 물론 이제 끊어져 있는 건데 그냥 안에서 연기자가 비명만 지르는. 근데 이제 아주 많은 사람들이 저렇게 지켜보는 사람이 한 명 있었을 때는 뭐 거의 60%가 넘었던 것 같아요. 2명, 뭐 3명 이렇게 있으면 뭐 거의 90%가 그 밖 안에 있는 사람이 죽든지 말든지 이렇게 <laughs> 눌러가는 이런 인간이 이렇게 잔인하고 복종 권력에 이렇게 복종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히틀러와 같은 이런 사람들이 또 나라가 탄생할 수 있다. 뭐 이런 것을 증명해낸 사람이죠. 이 엄마가 어느 날은 와서 야, 내가 지하철을 탔는데 아무도 나한테 자리를 양보해주지 않더라. 내가 나이가 많은데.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해서 또 이 사람이 이게 궁금해진 거예요. 미국 지하철에서 그냥 모르는 사람에게 그냥 자리 좀 양보해 주실 수 있으세요? 이렇게 이야기하면 과연 몇 프로나 자리를 양보해 줄까? 그래서 자신의 대학원생들을 여기에 실험에 투입시켰죠. 여러분들 생각은 몇 명 정도가 모르는 사람이 물어보면 자리를 양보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약간 뭐 좀 아픈 표정을 짓겠죠. 그래도 젊은 사람들이니까. 아, 자리 좀 양보해 줄 수 있으세요? 이렇게 하면 68%가 양보를 해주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엄마가 지하철에서 자리를 양보해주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한 것은 말이 안 되는 거죠. 결국에는 엄마가 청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러면서 자리를 양보해주지 않는다. 청하면 거의 70%가 젊은 사람이 청해도 자리를 양보해 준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은 더 많이 이렇게 주려고 하는 마음이 있다는 거죠. 근데 이렇게 해서 끝나려고 했는데 좀 이상한 거야. 그 실험에 참여했던 이 대학원생들이 너무 기분이 나빠하며 다시는 이런 실험을 자기들한테 시키지 말아라 라고 한 거예요. 아니 도대체 왜 실험 잘 끝났는데 그러는가? 그래서 자기가 한번 직접 가서 이제 이 실험을 해봤대요. 이 스탠리 밀그램이라는 사람이 가서 자리 좀 양보해 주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또 많은 사람이 양보를 해주더래요. 근데 그 양보한 자리에 앉을 때 자기 자신이 무너지는 걸 느꼈대요.
그러니까 이거 예수님께서 받는 것보다 뭐가 더 행복하다고 그러셨어요? 주는 게 더 행복하다. 근데 내가 남들에게 이렇게 받는 기분이 좀 속된 말로 더럽다는 거야. 그래서 사람들은 다 주고 싶어 하지. 왜냐하면 아는 거예요. 받는 것보다 받는 게 더 행복해서 나는 받는 게 더 좋아 그러시는 분들은 이렇게 길거리 행려자를 분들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분들은 받기만 해요. 근데 행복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받는다는 것은 이미 당신이 나보다 위에 있다는 것을 내가 인정하는 거거든요. 당신은 나에게 도움을 주실 수 있는 분입니다. 라고 내 자신이 무너져 내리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주는 사람으로 살아야지 <laughs> 더 행복하지. 왜 다른 인간들이 나한테 도움을 안 줄까? 도움되는 인간이 아무도 없어. 도움을 줘봐야 받을 때 그때만 별로 그냥 그러고 그냥 필요가 끝나고 나면 나를 저도 이런 거를 좀 느꼈는데 얼마 전에 친구들과 함께 이제 뭐 저녁 식사, 대학 친구들과 함께 저녁 식사 자리를 마치고 이제 대리를 제가 이제 머니까 차로 이렇게 대리를 해서 오는데 또 두 친구를 내려줘야 돼서 이제 뭐 그랬죠. 그러니까 또 이렇게 들렸다 와야 되니까 대리비가 조금 더 달라는 거죠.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탄 친구들은 뭐 택시 타고 가면 더 싼데 또 이게 미안한 거예요. 그래서 한 친구는 내가 가진 돈이 10,000원밖에 없네. 그러면 10,000원을 저한테 주는 거예요. 대리비 보태라고. 또 한 친구는 5만 원을 주는 거예요. 대리비 일을 해라고. 그러니까 제 기분은, 이 받는 기분은 좋을까요? 조금 행여자 분이 된 것 같을까요? 물론 기분이 안 좋죠. 그러니까 속된 말로 누굴 거지로 하나? 신부님이 뭐 신부님이라고 하니까 이제 거기는 일반 친구들이니까 돈이 없는 줄 아는 거죠. 없어요. 없는데 이제 진짜 없는 줄 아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기분이 안 좋아서 제가 그 돈을 다시 돌려줬을까요? 받았을까요? 네, 당연히 받습니다. 내가 기분이 안 좋아서 이걸 받아주면 그 친구들은 기분이 어떻게 돼요? 좋아지는 거죠. 항상 주는 사람이 기분이 더 좋거든요. 근데 받아줘야 이쪽에서도 기분이 좋아서 소통이 되는 거지. 아, 날 누굴 그지로 하니? 그러며 이 주려고 하는 것을 이렇게 물리친다면 이제 나는 너랑 관계 맺기 싫어 라고 하게 되는 거죠. 이제 뭐 꼭 그렇지는 않겠지만 오늘 남북 화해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남북이 화해하는데 약간은 우리나라가 내가 너희들한테 해주잖아. 이렇게 많이 먹을 거 주고 원조해주고 이러면 우리 화해해야 되는 거 아니야? 뭐 정책을 비판하는 거는 아니지만 저도 뭐 이렇게 주는 거를 좋아하고 당연히 하지만 뭐 저도 뭐 잘 몰라서 그러는 건데 혹시 상대가 우리한테 무언가 해줄 수 있는데 청하지 않으면서 그냥 약간은 우리가 고자세로 이만큼 해주면 너 나한테 무릎 꿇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북한이 조금 자존심 상해하는 거는 아닌가 라는 기분이 얼떡 그냥 그런 생각이 그냥 살짝 들어서, 물론 뭐 우리나라 정치하시는 분들이 훨씬 잘하시고 계시고 뭐 하고 계신데, 정말 관계라는 거, 누군가 화해하려면 오늘 복음에서 첫 번째는 그런 말씀을 하셔요. 청하라. 나한테 청해. 너도 나한테 받는 사람이야. 이게 뭐예요? 겸손해지라는 거죠. 그리고 화해해라. 용서해라. 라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먼저 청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또 용서해라 라는 복음 말씀이 나오는 것은 나도 무릎 꿇고 그 사람한테 당신도 나한테 이거 좀 해줄 수 있는 사람입니다 라고 인정해 주면서 이렇게 대화를 해나가야 되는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그냥 들어서 뭐 꼭 통일이 아니라도 우리 사이에서도 이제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죠. 부부싸움을 했다. 요게 이제 부부싸움 한 다음 날 아침 식탁이에요. 던킨 도나츠 위에다가 김치 싸 먹으라고 이렇게 올려주기도 하고, 자기 생선 좋아하지? 그러며 붕어빵을 이렇게 올려놓고 짜파게티 2개 이렇게 많이 드시고 출근하세요. 이렇게 한 거죠. 근데 이제 결혼, 이제 부부싸움을 했다. 그러면 내가 부부싸움을 화해하기 위해서 주는 거 좋죠. 물론 뭐 꽃다발 사올 수도 있고, 뭐 아내를 위해서 선물 사올 수도 있고, 그런데 그것이 자칫 내가 너한테 주는 사람 아니야, 너는 받는 사람 아니야 라는 기분이 들 수도 있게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나는 화해하려고 이렇게 왔는데 아내는 아니, 내가 누가 이런 거 필요하다 그랬어? 왜 꽃을 사와? 라고 반응이 올 수도 있다는 거죠. 근데 이걸 내가 이만큼 주면 우리 화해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잘못 이해해서 내가 주는 사람이 항상 뭐가 되는 거예요? 위에 사람이 되는 거거든요. 받는 사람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주면서 당연히 주면 고마워해야 되는 게 아니야? 이게 우리가 크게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거죠. 우리는 먼저 받을 줄 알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혹시 결혼을 했다면, 물론 뭐 잘 결혼을 못 해봐서 신부님은 그런 소리 하는 거다라고 할 수 있지만, 했다면 그냥 직장에서 뭐 문자라도 오늘은 자기가 끓여주는 김치찌개 한번 먹고 싶다. 저녁에 김치찌개 좀 끓여줄래? 그러면 아내가 어디 싸워놓고 나한테 김치찌개를 얻어먹으려고 그래? 뭐 이런 반응이 올 수도 있지만 한 70% 이상은 아이고 그래요. 뭐 나밖에 없지 결국에는. 이런 반응으로 화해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북한에 대해서 마찬가지로 내가 이만큼 너한테 잘해주면 화해해야 되는 거 아니야? 가 아니라 그 북한도 우리를 위해서 무언가 해줄 수 있는 존재라는 것을 이렇게 하며 또 뭐 청할 수 있는 걸 청하며 그렇게 화해 모드로 가는 게 어떤가라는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벤자민 프랭클린이라고 하는 사람은 뭐 발명가이기도 하고 미국 독립의 뭐 아버지라고도 하고 제일 100달러짜리 지폐에 얼굴이 이제 나와 있는 분이신데, 이분이 이제 자기의 정적이 있었어요. 자기를 엄청 미워하는 사람이죠. 근데 그 사람과 화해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벤자민 프랭클린이 어떻게 했냐면 그 사람이 나를 도와줄 수 있는 도움이 될 수 있는 게 무언가 생각했어요. 그리고 그 사람이 가지고 집에 귀한 자기가 읽고 싶은 책이 있다는 걸 알았어요. 그리고 그 사람한테 그 책 좀 나한테 빌려줄래요? 그랬더니 아, 미워 미워 죽겠는데. 근데 뭐 책 빌려주는 게 별거 아니잖아요. 그쵸? 근데 책을 벤자민 프랭클린이 잘 읽고 아, 정말 좋은 책 가지고 있네. 정말 책 잘 읽었습니다. 그리고 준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됐을까요? 두 사람은 죽기까지 친구로 지냈다고 합니다. 이렇게 화해하고 용서하는 것은 먼저 내가 그 사람에게 무릎 꿇고 청할 수 있는 마음이 있는가, 청해라. 그 다음에 용서해라. 이렇게 순서가 이렇게 나와요. 오늘 복음에서 그렇게 하기 때문에 무작정 내가 용서하는 거를 넘어서서 우리 친교라는 게 이루어지려면 주고받는 거잖아요. 네 건 안 받아. 용서라는 게 내가 너한테 줄 테니까 너 나한테 꿇어 라는 식으로는 그건 용서가 아니죠. 용서의 결말은 친교죠. 친교는 주고받음이 일어나야 되는데 높아졌다 낮아졌다 하는 거죠. 그쵸? 근데 이제 내가 그 사람 거 도움은 안 받으려고 하면서 이제 용서하려고 해봐야 이제 소용이 <laughs> 없는 거죠. 그래서 나도 낮아지는 마음으로 무언가 이렇게 화해하고 용서하려고 할 때 나도 청할 수 있는 마음으로 그렇게 다가갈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며 우리 꼭 남북관계뿐만이 아니라 우리 부부관계, 우리가 또 뭐 여러 관계에서도 좀 마음이 껄끄러운 사람들이 있다면 한번 청해 보세요. 나한테 한 10억 좀 꿔줄 수 있냐? 뭐 그거 작은 거잖아요. 그쵸? 그 정도 안 꿔주면 친구 안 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아니면 말면 되는 거예요. 예. 그렇지만 그래도 내가 우리 주위에 나한테 해줄 수 있는, 나에게 필요한 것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이 70%가 있는 거예요. 근데 내가 안 청하니까 그 사람들이랑 관계가 안 맺어지는 거죠. 그래서 남들이 주는 것은 이제 뭐 꼭 받고 웬만하면, 그리고 왜냐하면 받으면 나한테도 부담감이 생기기 때문에 서로 이제 교류가 일어나는 거죠. 그리고 또 이렇게 내가 청할 겸손하게 뭐 도움을 구할 사람 있으면 구하고 청할 거 있으면 빨리빨리 청하고 할 수 있는 그런 마음으로 우리들이 이렇게 살다가 보면 또 이렇게 통일도 저절로 이루어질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자신들의 친교와 통일부터 먼저 가까운 사람들 사이에서 또 일어나기를 또 바라며 오늘 하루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축복을 내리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